늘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로 북적이는 전통시장. 명절을 앞두면 더욱 북적이는 곳이죠. 하지만 지난 1년 전통시장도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손님들의 발길이 끊기고 경기가 얼어붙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2021년에도 어김없이 설은 돌아왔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희망과 기대를 안고 전통시장으로의 설맞이 장보기 떠나볼까요? 설명절을 앞두고 사람들의 발길이 가장 많이 향하는 곳, 충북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을 찾았습니다.
제가 설 준비하려고 지금 이 시장에 왔는데요. 와, 활기가 막 느껴지는 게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또 엄마 따라서 시장에 왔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큰맘 먹고 제가 독립적으로 설맞이 제수 준비를 하려고 하거든요. 자, 제가 준비한 게 또 있어요. 짠! 전통시장 상품권인데요. 설맞이 제수용품 이걸로 flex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새해를 시작하는 첫날, 가족 모두 모여서 정성껏 차례를 지내는 것이 우리의 전통이죠. 이곳 전통시장에서 마음에 드는 제수용품을 구할 수 있을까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우, 이제 민족의 명절 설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같이 함께 많이 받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제가 또 이제 정말 자신만만하게 제수용품 구하러 오겠다고 육거리시장 왔거든요.
네. 아, 네네.
근데 여기 오면은 다 뭐 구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저희 육거리 시장에 오면은 뭐 떡국에 필요한 만두, 제수용품에 필요한 뭐 포, 뭐 김, 또 싱싱한 과일 없는 게 없어요.
오.
한 바퀴 저희 육거리 시장 한번 쭉 돌아보시면 골고루 많이 많이 사가세요.
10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충북 최대 규모의 육거리 시장. 차례상에 올릴 제수용품을 구입하러 가장 먼저 찾아온 곳은 어딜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좀 장을 보러 왔는데, 오, 가게가 굉장히 깔끔한데요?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막 쇼핑하고 싶어지는 욕구가 막 올라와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제가 일단은 뭘 먼저 사야 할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네.
이렇게 제수용품 준비를 하려고 하거든요.
아, 네.
네.
처음에는 이제 북어포.
북어포요.
네.
오, 근데 종류가 좀 많네요.
네네.
어머, 그러고 보니까 저 끝에 있는 북어는 왜 이렇게 커요, 사이즈가?
제일 좋은 포라.
제일 좋은 포예요.
제일 좋은 포라.
<gasps> 우와, 제 얼굴이 다 가려져요. 이렇게 큰.
아우, 네. 시장에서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전통시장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너무 좋다.
북어, 젓갈. 깔끔하게 진열된 건어물이 있는 이곳은 젓갈로 유명한 매장이기도 한데요. 명절이면 더욱 사람들로 붐빕니다. 바로 이것들 때문이죠.
사장님.
네.
와, 제가 그 어릴 때 제사 지내고 나면 너무 좋아했던 그런 과자들이 엄청 많이 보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약과도 있고, 뭐 젤리도 있고요.
맞아요. 어렸을 때 엄청 좋아했었는데.
맞아요. 그럼 이것도 지금 다 제사상에 이제 필요한 것들이죠?
네. 네, 다 제사상에 올라가는 것들이라 환자도 있고, 뭐 약과도 있고, 뭐 다식도 있고, 뭐 저 견과류도 있고.
아, 네. 어머! 이거 그 오광사탕 같은데 저 옥춘이라고 써져 있네요?
네.
오광 닮았다 그래서 오광사탕 아닌가요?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이거는 제사 때 이제 집안에 제수를 받아준다 그래서 오광사탕이라고 했던.
아, 그래요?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어르신들은 좀 많이 사가시는데 젊은 분들은 아직 몰라서 안 사가시더라고요.
그 우리 사장님은 어머님들이 오시면 더 좋으시겠어요.
너무 행복해요. 제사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사장님 마음이 진짜 그러시겠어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이곳에서라면 어렸을 때 좋아했던 추억의 제사 음식들 마음껏 구입할 수 있겠네요. 자, 두 번째 장만할 제수는 무엇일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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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상의 앞머리를 차지하는 제철 과일입니다.
우와, 빛깔 정말 고운데요. 아, 맛있겠다. 제가 그 제수용품 사러 왔거든요.
네.
과일은 어떤 걸 사야 되는 거예요?
과일은 보통 설에는 저 사과배를 많이 쓰죠.
아, 그래서 이렇게 사과가 진짜 많이 있군요. 이렇게 종류가 다 다른 거죠?
네. 그렇죠. 겨울에는 사과라면 1등 가는 게 부사.
부사.
부사 종류에도 뭐 MB 사과가 있고 저기 미시마, 미얀마.
네. 미얀마요?
예.
나라 이름 아니에요?
아, 그건 부사 종류예요.
아, 그래요?
부사의 최고 좋은 우량 종류를 축출해서 교배한 게 미얀마예요.
네.
같은 부사과예요.
아, 그래요. 뭐 맛있는 사과 고르는 그런 방법들도 있어요, 사장님?
고르는 방법은 눈으로 봤을 때 빛깔이 일단은 좋아야 돼요.
네. 네. 빛깔이 좋아야 된다.
빛깔이 좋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 가실가실한 거, 거칠은 거.
네. 오, 까실까실한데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일단은 묵직한 게 좋아요.
오호. 아.
묵직한 게 좋은 게 뭐냐면 스마트 처리를 해서 물도 많고 당도도 잘 나와요.
사장님이 산지에 직접 달려가서 맛있고 싱싱한 과일로만 골라오셨다니까 이제 전통시장에 오셔서 기분 좋게 모셔가기만 하면 되겠죠?
저희가 판매되는 게 뭐 4만 원, 4만 5천 원 하는데 마트에서는 한 6만 원에서 7만 원 사이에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 네.
전통시장이 아무래도 저렴하죠.
그렇죠. 전통시장에 오셔야 될 이유가 여기 있네요.
그러면 당연하죠.
아삭하고 가격도 착한 사과.
어때요?
한번 맛을 보면 그 진가를 알게 됩니다. 사과뿐만 아니라 배, 한라봉, 곶감, 그리고 상큼한 겨울 딸기까지. 이곳에서 모든 과일을 만날 수 있겠네요.
다음 장소로 발길을 옮겨볼까요? 많은 사람들이 찾는 먹자골목입니다. 우와, 달콤한 찹쌀 도넛. 어? 그런데 이건 제수용품이 아니잖아요. 알고 보니 이곳은 시장에서 이름난 만두집이라고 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듣기로는 시장에서 가장 오래된 만두집 사장님이라고 들었는데 너무 젊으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까?
네, 너무 젊으세요.
<laughs> 사실 저는 3대째 물려받은 사람이고요. 고모님과 고모부님께서 제가 만두에 대한 열정이 남다른 걸 아시고서 우리 한번 이제 후계자로 저를 양성해 주셨어요.
네네. 아, 그러니까 만두에 대해서 뭔가 지금 재능이 있다라고 인정을 받으신 거군요.
네. 그렇죠. <laughs>
시장에서 3대째 이어온 만두 가게. 하나하나 손으로 빚어 단골 손님이 넘치는 집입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한번 살짝 배워볼까요?
일단 저희 손만두의 핵심은 일단 요 피를 직접 밀어서 만두피를 동그랗게 만들어야 돼요.
네. 아, 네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와.
네,
손만두 맛의 핵심은
네.
때문에 더 말랑말랑할 거예요.
쫄깃한 만두피에 달려있죠.
더워요.
밀가루를 매일 반죽해
한 번,
네.
숙성시킨 다음 딱 밀대로 두 번만 밀어줍니다.
두 번.
어머, 두 번 만에 벌써 만두피가 완성됐어요.
오!
<laughs>
저 소질 있나 봐요.
금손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만두소를 넣고 모양을 잡아줄 차례죠?
그다음에 날개를 최대한 얇게 만들어줄 거예요.
조금 더 끝쪽을 얇게.
예, 그래서 저희 특징은 요 날개가 3번 빗살무늬가 들어가는 게 저희 만두의 특징이에요.
네. 오, 그거 어떻게 해요, 사장님? 손가락을 이용해서 잡아당겨요?
네. 네.
저 예쁜 만두 맞죠?
네, 와, 예쁩니다. <laughs>
과연 예쁜지 아닌지는 여러분이 판단해주세요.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만두집. 배달 서비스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찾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졌다는데요. 그렇다면 50년 시장 맛집의 만두맛 한번 봐야겠죠?
진짜 맛있겠다, 그쵸?
그렇죠.
아, 맛을 한번 볼까요? 너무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명절 앞두고서는 떡국용 만두로 이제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설날을 대비해서 더 열심히 바쁘게 만두를 빚을 예정입니다.
아, 옛날에 막 설날에 앉아서 막 만두 빚었던 그 기억이 나는데 이 집 만두 또 이렇게 사가면 편하게 또 맛있는 만두를 즐길 수가 있겠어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넓고 넓은 육거리 시장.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시장에서 소문난 즉석구이 김을 파는 곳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여기가 그 김 맛집이라면서요. 소문 듣고 왔어요.
네, 네네. 굉장히 오래된 전통 있는 맛집이에요.
아, 그래요?
네.
몇 년 정도 김을 구우신 거예요?
제가 한 거만 한 22년 됐어요.
22년이요?
네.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22년 동안 구우신 거예요?
아니, 안 젊어요. <laughs>
언니가 하던 구이김집을 동생이 물려받았다는데요. 평일에도 줄을 서는 맛집이라 명절이면 더욱 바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원초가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원초, 생김.
원수요? 원초. 아, 네.
그거가 맛있어야지 전체적으로 김이 제일 맛있게 나오거든요. 기름도 중요하고 온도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전에는 한 장 한 장 손으로 구워야 했던 김. 지금은 기계를 이용해 하루 36,000장의 즉석구이 김을 만들고 있습니다.
와, 사장님, 이게 김이 이렇게 나오네요.
네.
저 처음 봤어요.
아, 신기하죠?
네.
예전보다는 지금 기계가 많이 좋아져서 이렇게 숫자도 기계가 알아서 세워지거든요. 전에는 사람 일일이 손으로 다 셌었어요.
아, 맛있겠다.
정말 고소해요. 맛있고.
언니와 동생의 세월까지 합쳐 42년 전통을 자랑하는 김.
야, 이거.
맛이 어떨까요?
따끈따끈한 밥이 생각나는 그런 김이네요.
밥 좀 드릴까요? <laughs>
아, 밥에다 딱 싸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네.
이렇게 맛있으니까 그러니까 제사상에 안 올릴 수가 없겠어요.
그렇죠. 항상 제수용품 항상 들어가는 필수.
그러니까.
밥 반찬과 술안주, 선물용으로 명절이면 인기가 치솟는다는 즉석구이 김. 이번 명절엔 시장에서 만나보세요. 이제 김까지 샀으니 명절 장보기가 다 끝났냐고요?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들른 곳은 고소한 기름 냄새 가득한 전집 골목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노릇노릇한 전이 풍기는 맛있는 냄새가 코를 자극하는데요.
사장님, 이 고소한 전 냄새에 이끌려 왔어요. 지금 뭐 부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버섯전요, 느타리 버섯 먹느라고 많이 사가요.
아, 먹느라고.
예.
그럼 차례상에는 어떤 전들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 차례상에는요, 두부, 요 동그랑땡, 꼬지, 동태, 저 배추전 큰 거 이렇게 5가지.
네. 아, 그렇구나. 어머.
이 자리에서 10년째 전집을 운영하고 있는 사장님. 이곳이 특별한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제사상을 그대로 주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와, 사장님, 이게 다 그 제사상이에요?
예. 네네.
그럼 이게 다 이렇게 그냥 그대로 배송되는 거예요?
그렇죠. 포장해갖고 이제 박스에다가 제수용품이니까 우리가 이제 정성으로 해드려야지.
네.
<laughs> 그리고 소홀히 하면 안 되죠.
<laughs>
생선과 산적에 김까지. 우리가 봤던 제수용품들이 한상 차림으로 완벽하게 차려져 있네요.
요거를 또 하나하나씩 저희가 또 집에서는 놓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어떻게 놔야 돼요?
아, 녹는 방법은 자기 이제 그 품속에 따라서 다 각각인데 이제 대개 보면은 이제 요렇게 제일 처음에 저 대추, 배, 이제 꽃감 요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순서대로 이제 나가요, 이게.
네.
저는 오른손으로 저쪽에 이제 개적을 놓고 이쪽에는 이제 소, 산적 놓고 그러죠.
아, 네. 이렇게 하면서 이거는 제가 사실 이렇게 보면은 잘 모르겠거든요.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사진으로 찰칵. 이렇게 받아서 차리기만 잘해도 칭찬받을 수 있겠죠?
사장님, 그럼 이게 명절 때는 보통 몇 세트 정도가 나가요?
명절 때는 좀 많이 주문, 여름에는 더울 적에는 차리기가 힘들으니까 많이 들어요. 한 50개 뭐 이렇게. 한 반은 줄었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사 안 지내는 분도 지금 많이 있고 못 모이게 하니까.
어느 때보다 호황을 누려야 할 때지만 올해는 예년에 비해 주문이 크게 줄었다고 하네요.
그러게요.
코로나가 일단은 좀, 응? 없어졌으면 좋겠고.
길거리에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또 활기차고 정이 넘치는 육거리 시장을 많이 찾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모든 소상공인분들께서 힘을 내셔서 이 난관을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두루두루 좀 더 잘 살 수 있는, 응? 그런 기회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신축년 새해, 아무래도 예년의 명절 분위기를 기대하긴 어려운 설입니다. 하지만 값싸고 좋은 물건이 가득하고 인정까지 넘치는 전통시장에서 준비한 제수와 함께라면 훈훈한 명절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